스텝 안녕하세요, 스텝입니다. 자, 이번에는 상향된 리퍼 리퍼 상향 변경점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그리고 스킬트리나 계열, 공략 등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리퍼라는 직업이 상향이 되면서 좀 대표적으로 좀 바뀐 것들이 있어요. 자, 첫 번째, 카르티안의 악몽이라는 스킬이 이게 약간 공중에 붕 떠가지고 지옥문을 여는 뭐 그런 느낌의 스킬이거든요. 근데 이게 이렇게 공격 사거리가 원래 근접 스킬이었는데 원거리 스킬로 바뀌었습니다. 공격 사거리는 제가 체크를 해본 결과 한 십삼 미터? 십삼 미터 정도 되니까 그 아처의 빗발치는 화살이랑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중거리 스킬이 하나 생겼다고 이렇게 보시면은 되겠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몽마 기동성 증가. 자, 몽마라는 스킬의 어, 기동성이 좀 굉장히 올라갔고요. 그 다음에 몽마 스킬을 사용하고 다른 공격 스킬로 바로 연계가 가능하게 바뀌었어요. 옛날에는 어땠냐면은 이거 쓰고 이제 한 번 더 누르면은 그 수라가 은신 쓰고 상대방한테 착 달라붙어 가지고 공격하는 것처럼 그냥 그런 식으로 들어갔거든요, 스킬이. 지금은 몽마를 쓰고 다른 공격 스킬, 스킬을 쓰면은 이런 식으로 착 달라붙으면서 공격 스킬을 씁니다. 어, 이런 변경점이 있고, 그 다음에 어, 전체적으로 데미지가 좀 올라간 부분이 있어요. 어, 사신의 심판이라는 스킬이 여기 보시면은 이게 조각이라고 하는 그 소서러의 약간 고유 그런 능력이거든요. 이 조각을 써서 스킬을 강화를 합니다. 조각이 있을 때. 그때 사신의 심판은 공격력이 사십사 퍼센트나 강화가 됩니다. 조각의 효과를 딱 발동시키면은 공격력이 사십사 퍼센트나 세져요. 어, 이건 상당히 괜찮은 패치라고 보고, 그 다음에 뭐 아까 말씀드렸던 카르티안의 악몽이라든지 어, 이런 데미지가 세졌고, 망자유린 공격 속도가 좀 빨라졌다고 합니다. 자, 이런 변경점을 갖고 있는데, 제가 어제 밸패된 당일에 말씀드렸을 때는 이제 어, 리퍼도 일 티어 정도로 봤거든요. 근데 살짝 일 점 이 티어? 제가 지금 봤을 때는 살짝 모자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일단 그렇게 보고 있고, 조금 아쉬운 거는 원래 옛날에는 그림자 도약을 쓰고 나서 바로 이 최대 속도 달리기가 이어졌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게 막혔어요. 원래 됐던 건데 패치 노트에는 없는데 지금은 되지 않습니다. 이제 목마를 쓰고 나서는 이제 최대 속도 달리기가 붙어 있는데, 아무튼 이런 변경점이 있고, 그리고 살짝 아쉬운 부분이 하나 있는데, 몽마 스킬을 쓴 다음에 원래는 상대방의 이동속도를 삼십오 퍼센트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었거든요. 몽마 스킬을 상대방한테 적중시켰을 때. 근데 이 부분이 삭제가 되면서 이제 자기 이속 증가로 바뀌었습니다. 근데 얘는, 리퍼는 자신의 이동속도를 증가시켜주는 기술이 이미 다른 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거의 상시적으로 이 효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효과가 좋은 거는 뭐냐면은 자기의 이동속도를 기본 백이십 퍼센트 이상으로 올리지는 못하지만 이동속도 감소 기술을 맞았을 때는 그 감소를 상쇄를 해주는 그런 장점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동속도 감소 기술, 어, 십오 퍼센트짜리를 맞았을 때는 거의 아무런 지장 없이 평소와 동일하게 활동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변경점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 그 다음에는 이제, 어, 리퍼의 장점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순간 폭딜. 아까 그 사신의 심판이라는 스킬을 베이스로 해서 굉장한 순간 폭딜이 가능하고요. 은신을 통해서 전투 회피, 그러니까 급하게 도망갈 수 있고, 그리고 기습, 순간적으로 상대방을 급습할 수 있는 이런 능력이, 어, 굉장히, 어, 쓸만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원거리 공격. 원거리 공격이 아까, 아까 중거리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스킬이랑 그 포도알 날리는 기술이 하나 있어요. 그 포도알 날리는 기술까지 해서 이제 원거리 전투도 약간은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고, 이동속도 감소 삼십오 퍼센트 스킬이 지금 하나 남아있는데 그 영혼 착취라는 기술에 이속 감소 삼십오 퍼센트가 가능합니다. 이 삼십오 퍼센트는 지금 연을 제외한 최대의 성능이에요. 나머지 뭐 아크매지션에도 있고요, 레이븐에도 있고, 리퍼에도 있고, 나머지 캐릭터는 뭐 끽해봤자 뭐 이속 감소 이십오 퍼센트도 높은 거고, 막 대부분은 십오 퍼센트 감소 뭐 이런 스킬을 갖고 있는데, 리퍼는 요거 하나 갖고 있다는 건 확실히 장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단점인데 잡기 면역 스킬이 없어요. 잡기에 취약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이거는 이제 컨트롤을 통해서 어느 정도는 극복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은신을 통해서 순간적으로 빠진다거나 순간적으로 들어가서 내 때릴 거, 내가 때릴 거 다 때리고 다시 빠져나오고 이런 식으로 통해서 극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은 아까 카르티안의 악몽, 그 지옥문 여는 거, 원거리 공격으로 내가 잡기를 당하지 않는 거리에서 간을 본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극복을 해야 될 것 같고, 스킬 쿨 타임이 꽤 깁니다. 치빠를 해줘야 돼요. 근접에서 계속 싸우지는 못해요. 지금 스킬 쿨 타임을 약간 좀 살펴보면은 망자유리는 되게 짧거든요. 오 초밖에 안 되는데 사신의 심판 칠 초, 웬만한 이제 주력기는 보통 한 육 초 정도를 평균으로 볼 수 있어요. 근데 사신의 심판 칠 초고, 그 다음에 카르, 아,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그 거봉, 그 포도알 날리는 원거리 기술 팔 초고, 여기는 이제 슈퍼 아머가 좀 없는 그런 단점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카르티안의 악몽이 쿨 팔 초, 좀 길죠. 그 다음에 영혼 착지도 칠 초. 전투하다 보면은 쿨이 조금 이제 메마르더라고요. 그래서 슈퍼 아머가 좀 모자란 부분이 있고, 그렇다고 해서 쿨 타임이 짧은 망자유린을 계속 돌리기에는 이제 좀 위험 부담이 좀 있는 스킬인 게, 이런 식으로 굉장히 근접해가지고 긴 공격 시간 동안에 약간 지속딜을 주는 스킬들은 상대방이 강력한 스킬 한 대씩 톡 치고 빠지고 톡 치고 빠지고 하면 굉장히 좀 무력할 수가 있어요. 그런 부분이 이제 조금 아쉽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하나 빠뜨린 게 있는데, 조각이라는 효과가 여기 보면은 사신의 심판 스킬을 조각을 세 개를 쓰면서 공격력, 어, 데미지 사십사 퍼센트 강화, 이거 외에도 여기 보면은 카르티안의 악몽에도 공격력 육십 증가 이런 효과가 있거든요. 웬만한 다른 클래스는 이제 뭐 방어력 감소 혹은 뭐 공격력 증가 이런 효과들이 보시면 사십 정도. 근데 카르티안의 악몽을 통해서 어, 조각을 좀 쓰면서 육십까지 좀 추가로 증가시킬 수 있다. 근데 이게 조금 아쉬운 거는 기본 심화 스킬이랑 같이 적용되진 않아요. 중첩 적용되진 않고 하나만 됩니다. 그러니까 사십이랑 육십이랑 같이 쓰면은 육십만 적용됩니다. 어, 이런 식으로 되는 조금 아쉬운 부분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계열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계열을 말씀드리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는 좀 개인적인데 아, R을 추천드립니다. 자, 보시면 R이 사신의 심판, 그리고 카르티안의 악몽 두 개가 가장 핵심적인, 어, 피브이피 스킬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망자유린도 당연히 이제 핵심적인 스킬이지만 망자유린에는 아히브가 달려 있어요. 그러니까 아히브를 쓰시면은 망자유린이랑 카르티안의 악몽 두 개를 강화시킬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망자유린보다는 사신의 심판을 강화해서 한 대 세게 때리고 빠지는 쪽이 좀 더 전투를 할 때는 유리하기 때문에 저는 R을 좀 더 추천드리고요. 얘는 좀 특이하게 라브리프가 네 개가 있어요. 다른 직업에는 뭐 다 뭐 계열이 세 개씩만 붙어 있는데 얘는 사신의 심판, 어둠의 칼날, 여기 카르티안의 분노, 그림자 포획까지 라브리프는 네 개가 달려 있어서 단순히, 어, 피브이이 몬스터랑 싸울 때는 어둠의 칼날도 쓰고 그림자 포획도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라브리프도 괜찮다고 봅니다. 근데 이제 라브리프도 뭐 이게 카르티안의 분노가 멀리서 거봉, 포도알 날리는 기술인데 사거리가 십구 미터, 굉장히 길지만 슈퍼아머가 없어요. 그래서 쓸 수는 있지만 어, 좀 조심해서 써야 되는 스킬인데 여기 달려있고 사신의 심판에도 달려있어서 사실상 뭐 아라이브, 라브리프 어떤 계열을 써도 되는 직업입니다. 네, 저는 이제 그 중에서는 아를 좀 더 추천드리는 편이에요. 아, 그리고 여기 캔슬기라는 부분은 뭐냐면은, 캔슬기는 내가 스킬을 쓰다가 잠깐 어, 바로 그냥 빠질 수 있는 그런 스킬을 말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내가 지옥문 쓰다가 갑자기 몽마로 빠진다거나 뭐 이런 부분을 이제 캔슬기라고 어, 해놨는데, 몽마를 좀 잘 활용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기본적인 콤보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림자 도약, 영혼 착취, 망자 유린, 사신의 심판. 굉장히 쉬워요. 이거는 어떻게 쓰면 되냐면은, 자, 보시면은 제가 전투 스킬 페이지로 짜놓은 일 번 페이지를 그냥 일, 이, 삼, 사로 쓰면 됩니다. 일, 이, 삼, 사. 끝. 여기서 이제 아마 스킬이 좀 빨리 끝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망자유린을 돌릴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한다면은 일, 이, 삼, 사, 삼 이렇게 가시면은 되고요. 그 다음에 자, 두 번째 콤보는 중간에 카르티안의 악몽이 하나 낍니다. 이게 데미지는 더 세겠죠. 스킬이 하나 더 들어가니까. 이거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제 스킬 페이지 구성상에서 일, 이 페이지 바꿔서 이거 카르티안의 악몽 하나 써주고 그 다음에 삼, 사 이런 식으로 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난이도가 조금 더 어려운 편인데, 왜 그러면은 카르티안의 악몽을 처음부터 여기다가 끼지 않고 밑에다가 넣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망자유린이라는 스킬이 아무래도 좀 쿨도 짧고 그러다 보니까 좀 위쪽에 넣었는데, 그 다음에 망자유린을 쓴 다음에 사신의 심판도 바로 연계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어, 그러니까 연계적인 부분 때문에 위쪽에 좀 넣은 감이 있는데, 내가 전투력이 낮다, 그래서 나는 망자유린으로 들어가서 전투하기에는 좀 리스크가 크고 좀 멀리서 지원을 해줘야 되는 경우가 좀 더 많다, 그러면은 악몽을 위쪽에 넣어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스킬 트리를 좀 보여드릴게요. 자, 스킬 트리인데요. 자, 첫 번째는 이제 사냥, 보스. 사냥에서도 써도 되고 보스 잡을 때도 써도 됩니다. 보스는 토벌, 그리고 미궁, 월드보스 다 포함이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스킬을 구성은 어, 위쪽 페이지는 뭐 전투랑 사냥이랑 똑같아요. 근데 밑에 쪽에서 이제 어둠의 칼날이라는 스킬이 하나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잠시만요. 자, 그림자 포획이라는 스킬이 하나 들어갑니다. 어둠의 칼날이랑 그림자 포획 요거 두 개가 들어가는데, 보스를 잡을 때는 어둠의 칼날이라는 스킬이 이게 좀 가까이 있으면은, 완전 가까이 있으면 데미지가 다 안 들어가는 좀 그런 부분이 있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이렇게 칼날을 날리는 스킬인데, 근데 이 스킬은 이제 또 조각을 하나 채워주기 때문에 사신의 심판 딜을 좀 강화시켜 줄 수 있는, 좀 더 자주 강화시켜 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그냥 넣어봤습니다. 이렇게 일곱 개 스킬을 사용하시면은 모든 피브이이 컨텐츠에서 커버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월보 때 힐 추가를 제가 써놨는데, 리퍼 같은 경우에는 힐을 쓰면은 치명타 피해량 관련해가지고 좀 보너스 받는 부분이 있습니다. 치명타 확률, 치명타 확률 보시면은 삼십 초간 치명타 확률 십 퍼센트 증가. 여기 스킬 정보에서 초록색으로 쓰여 있는 부분이 아니라 빨간색으로 쓰여 있는 부분은 자기 치명타 확률이 이백십오 퍼센트, 아, 백육십오 퍼센트 이상은 올라가지가 않죠. 아, 정정하겠습니다. 삼십오 퍼센트. 치명타 피해량이랑 조금 헷갈려서 말했는데 삼십오 퍼센트 이상은 원래는 올라가질 않아요. 근데 저 힐을 쓰면은 아까 숫자로 빨간 색깔 십 퍼센트 증가는 최대치를 올려줍니다. 여기 오른쪽에 있는 숫자, 오른쪽이랑 왼쪽이랑 같이 올려주기 때문에 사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그래서 월드보스 잡을 때 실제로는 이제 전투력보다 뭐 월드보스 피해량 증가 이런 부분이 어, 딜량에 좀 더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뭐 보너스 스택 같은 게 실제 우리 공격력 같은 전투력보다 조금 더 도움이 됩니다. 월드보스 잡을 때는 보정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요. 치명타 확률 증가를 올려주기 때문에 힐을 넣어서 뭐 투카르 라이텐이나 무라카를 잡으실 때 좀, 어, 딜량을 조금 더 많이 뽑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피브이피 그리고 투기장 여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피브이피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스킬 세팅인데 필드에서는 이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스킬 콤보도 아까 동일하고요. 이제 일 번 phase는 좀 근접 전투라고 보시면 되고, 이 번 phase는 원거리, 중거리, 원거리 스킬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몽마, 은신. 보통 일 번 전투로 일 번 phase에서 전투하다가 이 번 phase에서 몽마를 쓴 다음에 다시 멀리서 원거리에서 공격을 해주거나 아니면은 근접해서 바로 들어갑니다. 이 부분을 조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은 어, 검녀누나 스킬 세팅은 여기 이제 자동 세팅으로 좀 맞춰져 있는데, 보통 어떤 식으로 할 수 있냐면은, 음, 뭐 근접에서 예를 들어 전투를 해요. 전투를 하다가 몽마로 한번 빠집니다. 빠지다가 거리가 어느 정도 벌려져 있고 몽마를 쓰면은 나는 저기 동글동글한 까만 색깔 공으로 바뀌는데 상대방은 나, 자기가 안 보입니다. 리퍼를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갑자기 여기서 이제 좀 중거리 스킬을 사용해 준다거나 좀 안전하게 이런 식으로 전투가 가능한데, 지금 카르티안의 악몽 같은 경우에는 스킬을 쓰면 상대방한테 앞으로 텔레포트 해가지고 다시 보니까 좀 안전하게 쓸 수는 없을 것 같은데, 보면은 카르티안의 분노라는 거봉 스킬은 텔포는 안 하거든요. 멀리서 그냥 이런 식으로 내가 가까이서 싸우다가 몽마를 써서 뒤로 빠지고 멀리서 그냥 폭격 한번 날려주고 이런 식으로 또 전투가 가능한 phase가 이제 이 번 phase. 그리고 기본적으로 좀 더 인파이팅으로 들어가고 싶으시면은 싸우다가 몽마를 쓴 다음에 일 번 phase로 바꿔야 돼요. 바로. 잠깐 몽마 쓸 때만 이 번 phase로 바꿔서 몽마 쓰고 바로 바꿔서 근접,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투기장 스킬 세팅 같은 경우에는 조금 좀 많이 다르죠, 구성이. 일단 그림자 도약이랑 영혼 착취, 카르티안의 악몽, 이 세 가지 스킬은 투기장에서 슈퍼아머가 적용이 되고요. 그 다음에 몽마라는 스킬은 슈퍼아머가 적용되진 않지만 은신 효과가 있기 때문에 거의 제사의 슈퍼아머처럼 투기장에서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핵심적인 스킬들을 일 페이지에다가 몰아주고요. 그 다음에 이 페이지에다가 나머지 노슈아 스킬들이지만 뭐 딜링을 넣어줄 수 있고 원거리에서 견제해줄 수 있는 스킬들을 이렇게 넣은 세팅이 투기장 세팅이 되겠습니다. 근데 요거는 투력이 낮은 분들이 필드에서 사용하기도 좀 괜찮을 것 같아요. 굉장히 좀 위급할 때 바로 빠질 수 있고요. 몽마를 아무래도 일 페이지에 넣었다 보니까. 그 다음에 중거리에서 후방에서 지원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딜을 추가적으로 넣어줘야겠다 싶을 때는 스킬 phase 바꿔서 유린으로 들어가고 심판으로 끄어주고 그 다음에 바로 빠져나올 수 있기 때문에 투력이 낮은 분들은 필드에서 이렇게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투력이 높은 분들은 이렇게 해서 그냥 일, 이, 삼, 사로 그냥 어, 들이대는 것도 괜찮고, 그 다음에 오토 세팅은 사실 피브이피 세팅이랑 차이점은 뭐냐면은 거봉이 빠졌습니다. 카리티안의 분노.
이거는 슈퍼 아머가 없기 때문에 자동 전투에서 이 스킬을 쓰면은 위험해요. 어, 그래서 뺐고요. 스킬 배치가 조금 다른데 사실 스킬 배치적인 부분은 같은 페이지 내에서 스킬 순서가 바뀌는 건 상관이 없어요. 이게 자기가 손이 편한 대로 얼마든지 뭐 이 스킬을 여기다가 넣어도 되고요. 이 스킬을 여기다가 넣어도 되고 순서를 바꿔도 되는데 페이지가 달라지면은 뭔가 좀 많이 다르다고 볼 수 있죠. 페이지가 달라지는 거는 이제 그 페이지를 바꾸는데도 시간이 걸리고 그 사람이 원래 그 쓰는 스킬 세팅 그 컨셉이랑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 부분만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같은 페이지 내에서는 바꿔도 된다. 지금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기술 연계가 있는데 기술 연계 부분은 조금 보-, 버그가 있더라고요. 기본적으로 망자 유린, 사신의 심판, 영혼착취 뭐 이런 거는 돌아가는데 회피 사신의 심판이 지금 안 됩니다. 이번에 패치하면서 좀 빠뜨린 게 아닌가 싶은데 회피 사신의 심판 쓰면은 굉장히 기를 오래 모아요. 그리고 방향키를 쓰지 않고 그냥 회피를 써도 뭐 똑같고요. 이거는 좀 버그인 것 같네요, 제가 봤을 때. 그 다음에 사거리. 사거리 관련한 부분은 제 공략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이라면 어느 정도 이제 감을 잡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시청자분들이 이제 기본, 기존에 알고 있던 공격 스킬의 사거리, 뭐 자기가 아처를 하셨던 분이면은 빗발치는 화살이 많이 쏴봤을 테니까 대충 그 사거리를 알잖아요. 그게 십삼 미터거든요. 뭐 아크매지션을 하셨던 분들이라면은 메테오 사거리, 메테오 사거리가 십구 미터고요. 그래서 기존에 알고 있던 그 사거리 정보랑 리퍼에 여기 있는 사거리 정보랑 같이 생각해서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좀 설명을 드리면은 이 웬만한 거는 굳이 설명을 안 드려도 될 것 같은데, 몽마 플러스 스킬 십삼 점 오 미터 전진이라고 되어 있죠. 몽마를 사용한 다음에 스킬을 쓰면은 십삼 점 오 미터까지 적이 있으면은 텔레포트를 할 수 있습니다. 너무 멀면은 텔포를 안 해요. 간단하게 보여드리면은, 자, 몽마를 쓰고 적이랑 너무 멀어진 상태에서 스킬을 쓰면은 텔포를 안 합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십삼 점 오 미터 정도의 거리 내에 있을 때는 텔포하면서 공격을 하고요.
망자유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팽이를 돌리면서 움직일 때 두 번 회전을 할 수가 있죠. 한 번, 두 번. 방금 저기서 여기까지 온 거리가 십사 미터. 한 번, 두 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리퍼에 대해서 조금 더 전투적인 부분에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망자유린을 쓴 다음에 사신의 심판을 쓸 때 이게 연계기가 들어가거든요. 망자유린, 사신의 심판. 지금 두 개의 스킬이 같이 나간 거예요. 자, 망자유린은 팽이죠. 팽이 돌린 다음에 사신의 심판이 마지막에 거의 하나의 스킬처럼 나가요. 굉장히 빨리 나가서 망자유린을 쓰다가 사신의 심판을 조금만 늦게 쓰면은 연계가 안 됩니다. 지금은 그냥 망자유린만 쓴 거예요. 자, 보시면은 마지막엔 대각선으로 긋죠. 근데 사신의 심판이랑 같이 쓰면은 가로로 긋습니다. 근데 망자유린이 대각선 공격이 나가기 전에 사신의 심판이 기술 예약이 들어가 있거나 사신의 심판을 누르고 있어야 돼요. 망자유린이 끝난 다음에 사신의 심판을 하려고 하면 자꾸 이렇게 나갑니다. 이게 생각보다 처음 하신 분들은 좀 어렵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생각을 하셔서 망자유린을 쓰다가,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쓰냐면은 회전을 두 번을 하죠. 한 번을 하거나 두 번을 하는데, 자, 일 회전, 이 회전 쓰고 바로 그 이 회전 시작한 다음에 그냥 바로 이거 누릅니다. 한 번, 두 번, 사신 꾹. 기술 예약 쓰는 분들은 그냥 예약하고 있으시면 되겠고요. 근데 영혼 착취 같은 경우에는 좀 달라요. 그냥 이거는 내가 좀 타이밍 맞춰서 쓰고 사신의 심판. 이건 좀 늦어도 상관없습니다. 영혼 착취는 좀 빨리 날려도, 빨리 날릴 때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들어갈 수 있고요. 그림자 도약도 뭐 또 마찬가지로 조금 타이밍이 상관이 없는데, 망자유린을 쓴 다음에는 바로 그냥 꼭 누르고 있어야 된다는 거. 기술 예약이 들어가 있거나, 이 부분이 이제 전투하실 때 조금 어, 처음 하시는 분들은 생각하셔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자, 리퍼 공략은 여기까지고요. 이번에 밸런스 패치로 연, 뭐 리퍼, 뭐 샤이, 투신, 미스틱, 디트까지 많은 직업들이 좋아졌는데, 리퍼 공략 영상에서 이런 얘기하기 좀 그렇지만 아, 지금 가장 핫한, 가장 좋아진 캐릭은 개인적으로 연인 것 같아요. 그 다음이 리퍼. 리퍼도 충분히 좋으니까 리퍼 하실 분들은 공략 영상 보시고 참고해서 플레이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스텝이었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태빠!